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오십칠 장입니다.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궤휼로 큰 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옷을 입히고 또 영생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예수 믿는 힘으로 온세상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세상이기네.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십칠 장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실족하게 하는 것이 없을 수는 없으나 그렇게 하는 자에게는 화로다. 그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를 실족하게 할진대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니라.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만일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경고하고 회개하거든 용서하라. 만일 하루에 일곱 번이라도 네게 죄를 짓고 일곱 번 내게 돌아와 내가 회개하노라 하거늘 너는 용서하라 하시더라. 사도들이 주께 여짜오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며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기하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너희 중 누구에게 밭을 가거나 양을 치거나 하는 종이 있어 밭에서 돌아오며 그더러 곧 와 앉아서 먹으라 말할 자가 있느냐. 도리어 그더러 네 먹을 것을 준비하고 띠를 띠고 네가 먹고 마시는 동안에 수종 들고 너는 그 후에 먹고 마시라 하지 않겠느냐. 명한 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감사하겠느냐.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누가복음 십칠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으로 참된 믿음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받고자 하겠습니다. 첫 번째, 형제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칩시다. 구원을 완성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실족하게 하는 것이 없을 수는 없으나 그렇게 하라 하는 자에게는 화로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를 실족하게 할진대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세상에서는 형제의 믿음을 잃거나 죄에 빠지게 하는 것은 일어나지 않을 수도 없지만 의도적으로 다른 사람을 실족하게 하는 것은 큰 죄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를 실족하게 하는 자에게 화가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작은 자는 어린아이뿐 아니라 믿음이 연약한 자, 신앙적으로 성숙하지 않은 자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들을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맷돌을 목에 메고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을 정도로 큰 죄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인간의 죄성은 언제나 도사리고 있고 연약하게 힘쓰고 애쓸지라도 죄 앞에 무너지고 포로가 되고 또 쓰러집니다. 그래서 인간은 불가피하게 형제를 실족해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의 말, 행동, 다른 사람의 믿음에 걸림돌이 되고 또 있진 않은지 돌아봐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서로에게 긍정적이고 건전한 영향을 미치도록 힘써야 합니다. 특히 교회 공동체 안에서 연약한 성도들에게 모범을 보입니다. 사랑과 격려로 세워주고 세워주는 역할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기도와 말씀을 통해 다스림을 받으면서 성령께서 주시는 영적인 힘을 공급받아 영적인 힘을 길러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불필요한 논쟁, 시험에 들게 하는 말과 행동을 삼가면서 서로를 세워주는 태도를 가져서 돕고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용서합시다. 구원을 완성하신 예수님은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만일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경고하고 회개하거든 용서하라. 만일 하루에 일곱 번이라도 네게 죄를 짓고 일곱 번 네게 돌아와 내게 회개하노라 하거든 너는 용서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형제를 용서하여 공동체에서 상호 관계를 잘 유지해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스스로 조심해야 합니다. 죄가 없는 곳은 없습니다. 사탄은 에덴 동산에서도 하와를 유혹했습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도 유혹, 예수님까지도 유혹했습니다. 이 때문에 우리에게는 언제 어디서나 죄의 유혹에 넘어갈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자신의 영적인 상태를 점검해야 합니다. 죄의 유혹이 있을 때 단호히 거절할 수 있는 결단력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경고한 후에 형제가 회개하며 반드시 용서해야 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반복적으로 죄를 지었더라도 그가 진심으로 회개할 때마다 용서하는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이는 우리의 믿음을 시험하는 중요한 요소이기에 반복적으로 용서함으로써 관계는 더욱 깊어지면서 신앙 공동체가 더욱 건강하게 성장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영적으로 깨어 있어서 자신의 죄와 타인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는 기도하는 습관을 길러야 될 줄 믿습니다.
회개의 마음이 생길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서 관계를 회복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또한 용서를 실제로 행하기는 어렵습니다. 이 때문에 매일의 삶 속에서 상처받은 마음을 치유하고 용서하는 연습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나 공동체 내에서 서로 부족함을 이해하고 용서하는 문화를 만들어서 서로 하나 되어 신앙이 성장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믿는 믿음을 소유합시다. 사도들은 예수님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라고 간청하고 있습니다. 이때 예수님은 너희에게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기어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라고 대답해 주십니다. 사도들이 믿음을 더하도록 간구하자 예수님은 양이 아닌 질로서 대답하십니다. 이는 믿음이 얼마나 크냐보다 그 믿음을 가졌는지가 중요합니다. 겨자씨처럼 작은 믿음이라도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온전한 신뢰가 있다면 불가능한 일도 가능해짐을 뽕나무 기적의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뽕나무는 뿌리가 깊어서 뽑기 어려운 나무입니다. 바다에 심기는 것은 자연 법칙을 초월하는 것으로서 믿음이 있으며 자연의 법칙을 초월하는 일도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또한 하나님의 주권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믿음의 대상이 우리 자신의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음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에게도 믿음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믿음이 작더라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수 있다는 것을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를 위하여 우리는 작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행하심을 믿고 행동하는 습관을 길러야 될 줄 믿습니다. 어려운 상황에 부닥쳤을 때 내가 가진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자세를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작은 믿음이라 할지라도 매일 하나님을 의지할 때 삶의 뽕나무 같은 문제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움직일 수 있기에 믿음의 부족을 자책하지 말고 겨자씨라도 믿음에 감사하며 겨자씨라도 있음에 감사하며 하나님께 맡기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네 번째입니다. 종의 의식으로 충성합시다. 본문에서는 예수님은 종과 주인의 관계를 비유로 들어서 제자들이 섬김에 대한 올바른 태도를 가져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인은 종이 밭에서 돌아와도 즉시 쉬게 하지 않고 먼저 자신을 섬기도록 요구합니다.
이는 섬김이란 의무이기에 보상이나 인정을 기대하지 말아야 함을 말씀합니다. 또한 종은 주인의 명령대로 순종한 후에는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고 고백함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께 최선을 다한 행위도 하나님 앞에서 당연함을 말씀합니다. 종은 주인의 명령을 수행하는 존재로 그 일에 대한 특별한 대우를 기대하지 않습니다. 종이란 소유권이 없습니다. 종은 자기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주인의 것을 먹습니다. 주인이 주는 대로 삽니다. 주인이 주는 잠자리에서 자야 합니다. 주인이 시키는 일을 해야 합니다. 주인이 죽으라면 죽어야 하는 것이 종입니다. 이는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수행할 때 무익한 종임을 고백하는 겸손한 마음이 있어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곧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당연하게 여기고 감사하는 마음을 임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종으로서 맡겨진 사명을 감당해야 될 줄 믿습니다. 종이 주인의 일을 다했다고 해서 특별한 칭찬을 기대하지 않는 것처럼 우리의 순종도 마땅한 것이기에 하나님께 순종했다고 해서 스스로 자랑하거나 보상을 기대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늘 겸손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겸손한 마음으로 섬기고 공로를 내세우지 않으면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하여 사명 다하도록 충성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일 절에서 십 절이었습니다. 참된 믿음이란 제목이었습니다. 형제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칩시다. 용서합시다. 하나님의 역사를 믿는 믿음을 소유합시다. 종의 의식으로 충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불필요한 논쟁, 시험에 들게 하는 말과 행동을 삼가면서 서로를 세워주는 태도를 가져 돕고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교회나 공동체 내에서 서로의 부족함을 이해하고 용서하는 문화를 만들어 서로 하나 되어 신앙이 성장할 수 있도록 노력하게 하옵소서. 작은 믿음이라 할지라도 매일 하나님을 의지할 때 삶의 뽕나무 같은 문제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움직일 수 있기에 믿음의 부족을 자책하지 말고 겨자씨라도 믿, 겨자씨라도 있음에 감사하며 하나님께 맡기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겸손한 마음으로 섬기고 공로를 내세우지 않으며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하면서 사명 다하도록 충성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오십칠 장입니다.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궤휼로 큰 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옷을 입히고 또 영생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십칠 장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실족하게 하는 것이 없을 수는 없으나 그렇게 하는 자에게는 화로다. 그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를 실족하게 할진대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니라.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만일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경고하고 회개하거든 용서하라. 만일 하루에 일곱 번이라도 네게 죄를 짓고 일곱 번 네게 돌아와 내가 회개하노라 하거늘 너는 용서하라 하시더라. 사도들이 주께 여짜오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기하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너희 중 누구에게 밭을 가거나 양을 치거나 하는 종이 있어 밭에서 돌아오며 그더러 곧 와 앉아서 먹으라 말할 자가 있느냐. 도리어 그더러 네 먹을 것을 준비하고 띠를 띠고 네가 먹고 마시는 동안에 수종 들고 너는 그 후에 먹고 마시라 하지 않겠느냐. 명한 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감사하겠느냐. 이와 같이 너희도.